최근 티비조선과의 마지막 미팅을 가진 이찬원과 탑 육 멤버들은 서울의 한 고급 레스토랑에서 감동적인 송별회를 가졌다. 이 자리에서 티비조선 대표이사는 안타까운 소식을 전했다. 가수 이영훈과 김희재가 곧 티비조선과의 계약이 만료되어 앞으로 이들의 출연은 없을 예정이라고 발표했다. 이 발표는 모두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 이번 파티는 또한 이영훈과 김희재가 지난 이 년 동안 보여준 노고에 감사하는 자리였다. 이찬원은 이 소식을 듣고 크게 울었다. 그는 그럼 이제부터 탑 육는 없고 탑 사만 있는 건가 라고 말하며 멤버들에게 한 번 더 생각하고 머물러 달라고 호소했다. 그는 김호중이 떠난 후 팬들이 실망했던 사례를 들어 아무도 떠나지 않기를 바랐다. 멤버들 역시 이찬원의 눈물을 보고 마음이 무거워졌다. 그들은 서로의 손을 잡고 긴 시간을 함께 보냈던 추억들을 되새겼다. 한편 이찬원을 포함한 장민호, 영탁, 이원은 티비조선과의 새로운 프로젝트 계약을 체결했다. 따라서 팬들은 티비조선에서 이찬원과 나머지 멤버들을 계속 볼 수 있지만 이영훈과 김희재의 모습은 앞으로 보기 어려울 것이다. 이찬원은 앞으로 이 년 동안 티비조선과의 재계약을 이어갈 예정이며 계약 만료일까지 티비조선의 예능 프로그램에 계속 출연할 것이다. 구월 십이일 이후 남은 멤버는 장민호, 영탁, 이원, 그리고 이찬원 네 명뿐이다. 이날의 송별회는 단순한 파티가 아니었다. 멤버들은 그동안의 추억을 돌아보며 서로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다. 이영훈은 이 자리를 빌려 그동안 함께해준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비록 계약은 끝나지만 우리의 우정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 김희재 역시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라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모두가 잘 되길 바랍니다. 라고 덧붙였다. 팬들은 오늘부터 사랑의 콜센터와 뽕숭 아학당 이외에서 이들 탑 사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된다. 이찬원은 팬들에게 우리는 여전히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 이 변화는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 여러분께 보답하겠습니다. 라며 약속했다. 송별회가 끝난 후 이찬원과 탑 육 멤버들은 함께 기념사진을 찍으며 마지막 순간을 기록했다. 그들은 서로를 안아주며 눈물을 흘렸지만 마음속에는 앞으로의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와 희망이 가득했다. 오늘의 소식은 이것으로 끝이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